안녕하세요. 레이븐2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이드입니다. 지금 글로벌 서버는 제가 무과금으로 하고 있는데 가끔 지금 진짜로 무과금을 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본 서버에서는 굴리엘의 계약을 구입을 해가지고 후과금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지만 여기 글로벌 서버 같은 경우는 진짜 완전 무과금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거든요. 여기 마일리지를 보시면 200일 축제 마일리지 패키지도 지금 구입을 못하고 있어요. 스테고 패키지도 이 4,400원짜리도 구입을 안 했고요. 굴리엘의 계약이나 샬롯의 계약도 다 구입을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 스펙을 공격력 145, 방어력 168, 그리고 명중 246까지 만든 거고요. 여기서 만약에 상급 성수까지 쓰면 이제 공격력 148에 명중이 249까지 올라가요. 제가 그리고 지금 여기 불안정한 침강지로 사냥터를 옮겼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원래는 여기 폐허가 된 마을에서 명궁의 흉갑하고 근위대 건틀렛을 먹으러 왔었잖아요. 지금 제 거 장비를 보시면 명궁의 흉갑 그리고 근위대 건틀렛까지 다 먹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신어림의 불안정한 침강지에서 마법호수의 알을 먹기 위해서 일로 왔고요. 그리고 그 사이에 제가 또 캐시하세도 좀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이것도 요번에 이벤트를 해가지고 캐시 장신구를 좀 받을 수 있었잖아요. 그걸 이용해가지고 지금 종강까지 만들었고 나머지는 다 5강에 지금 등풀하고 고석까지도 다 플러스 2강을 만들어 놨어요. 거기에 지금 종은 하나 아예 여분이 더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키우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다이아가 1791까지 모아놨어요. 다이아 모으는 게 너무 힘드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제가 거래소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최근 100건만 나와서 4973까지밖에 안 나오는 거고요. 이게 12월 4일부터니까 5일부터거든요. 제가 판 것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테라몬드나 무기 강화석 같은 거는 경험치 던전에서 쉽게 구할 수 있잖아요. 이것들도 다 파셔야 되고요. 그리고 희귀장신구 제작 도안 조각도 아직은 비싸게 팔립니다. 그래서 이것도 꾸준히 파셔야 되고, 그리고 컬렉션템들 같은 경우도 많이 파셔야 돼요. 꾸준히 판 게 보이시죠? 그리고 일반 던전의 고대신전 깊은 늪 3단계부터는 영웅 제작 도안 조각이 나오잖아요. 이런 것들이 정말 비싸게 팔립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꾸준히 파셔야 되고, 그리고 저희 서버는 이 영웅 재료가 정말 비싸게 팔려요. 여기 튼튼한 인내의 고리도 1997 다이아에 팔렸고요. 그리고 금괴도 정말 비싸게 팔리는데 개당 거의 50 다이아가 넘습니다. 이게 저희 서버가 유난히 시세가 높은 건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엄청 비싸게 팔리더라고요. 이제 쭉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원래는 이 탐험가의 다리 보호구가 20다이아 이상으로도 팔렸거든요. 지금은 좀 떨어져 가지고 이제 15, 10 이렇게 떨어진 거고요. 얘가 지금 다 사라진 건데 실제로는 지금 이렇게 약 일주일 동안 10,000다이아 이상을 번 거고요. 저는 이제 본캐만 꾸준히 키워가지고 레벨도 58까지 키웠어요. 참고로 레이븐2는 리세마라 효율이 그렇게 좋은 게임은 아닙니다. 그래서 스펙이 좀 되기 전까지 리세마라를 하는 거는 시간 대비 효율이 정말 떨어지고요. 지금 저처럼 다이아를 벌어가지고 패키지를 통해서 영웅 성의를 뽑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에요. 근데 나중에 이제 장비템들이 떨어지고 그리고 그만큼 또 스펙이 올라갔을 때는 이제 시간 되시는 분들은 리세마를 하시면 좀 좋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본 서버 같은 경우는 60리세는 딱 3개 캐릭만 진행을 해가지고 전설성의 도전 이력을 남겼어요. 그러고 나서부터는 56리세만 일주일에 하나씩 정도를 했고요. 근데 리세마를 할 때도 56리세를 해야 되는 이유가 56까지 키우시면 상급 강화석 종류별로 3개를 다 받으시고요. 그리고 마정석도 종류별로 3개를 다 받을 수 있습니다. 그걸 위해서 제가 56리세를 했던 거고요. 오히려 이 스티그마나 이런 것들은 단계가 높아지면 들어가는 재료가 높아서 리세마라 캐릭터로는 올리기가 힘들어요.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를 통해서 수급한 다이아를 이용해서 spec up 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사냥터에서 꾸준히 사냥해가지고 템들을 파밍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해요. 예전에는 희귀템이 정말 안 나왔는데 이게 이제 패치가 되고 나서부터 꾸준히만 사냥하시면 이틀에 하나꼴로 얻을 수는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게 리세마라를 하면 이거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다 사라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벤트 관련해서 또 제가 설명해 드릴 건데, 내일 되면 드디어 레이븐2 스페셜 쿠폰 장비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스페셜 쿠폰을 얻으시면 과거에 날렸던 장비뿐만 아니라 43이라는 그냥 강화를 해가지고 실패해서 날린 것도 바로 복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현재 착용하고 있는 장비를 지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벤트로 지금 상급 강화석 선택상자하고 마정석 선택상자를 줬잖아요. 이거는 지금 쓰시면 안 되고, 이걸 언제 써야 되냐면 지금 아마 무과금으로 하시는 분들은 마정석도 없고 상급 강화석도 좀 부족하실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상급 장신구 강화석이 없으신 분들은 상급 장신구 강화석을 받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왜 이걸 받아야 되냐면 메인 퀘스트 18장을 미시면 정예 특무대원의 영웅 반지를 하나 무료로 받을 수 있어요. 여기에다가 상급 강화석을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레이븐2는 장신구 강화 확률이 상당히 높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운이 좋으면 플러스 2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이거를 지르시길 바라고요. 만약에 날아가면 이제 스페셜 쿠폰으로 반지를 살리시면 됩니다. 대신에 날아간 장비를 복구를 하시면 마법 부여가 사라지거든요. 그때는 이제 특무대 마정석 선택상자에서 장신구 마정석을 받으셔가지고 다시 반지를 지르시면 됩니다. 당연히 이게 실패뿐만 아니라 이제 성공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실제로도 성공 확률이 더 높거든요. 만약에 성공을 해서 플러스 3이나 4가 되면 그때는 다시 잠그신 다음에 당장은 스페셜 쿠폰을 쓰지 마세요. 이제 스페셜 쿠폰이 한 달 이상 유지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 사이에 1tier 희귀 무기를 얻으신 다음에 6강에서 축을 한번 도전해가지고 뭐 7이든 8이 뜰 거잖아요. 거기에 또 상급 강화석을 써가지고 만약에 날아가면 그때 스페셜 쿠폰으로 이거를 무기를 복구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정리하면 스페셜 쿠폰을 받으시면 현재 가지고 있는 정예 특무대원의 반지를 상급 강화석으로 강화한다. 만약에 실패하면 복구해서 다시 마법 부여를 하고요. 만약에 성공을 했다라고 하면 스페셜 쿠폰하고 선택 마정석 상자를 잠시 보관했다가 마법 시리즈 희귀 무기를 얻으시면 거기에 이제 6강에서 먼저 축을 해가지고 8강을 도전하고 8강이나 7강이 됐을 때 그때 다시 또 축이나 일반 강화석을 써가지고 또 강화를 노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만약에 실패를 하시면 스페셜 쿠폰을 써가지고 복구를 하시면 됩니다. 그 이유가 무기가 7강 이상부터는 올라가는 수치가 상당히 높아요. 8강만 돼도 일반 몬스터 피해 플러스 1이 붙고 공격력도 플러스 2, 명중 플러스 1이 되거든요.
근데 또 9강이 되면 일반 몬스터 피해 플러스 3, 공격력 플러스 4, 그리고 명중도 플러스 2가 더 되기 때문에 장비 중에 올라가는 수치가 가장 높은 게 무기예요. 무기 공항을 만드시면 정말 빠르게 스펙업이 가능하시거든요. 이제 앞으로는 제가 이제 다시 본섭 계정을 가지고 한번 공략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이제 이 글로벌 서버에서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것들은 대부분 다 알려드렸거든요. 오늘 마지막으로 내일 스페셜 쿠폰 받고 나서 이제 지르는 모습으로 마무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다시 이제 본 서버 캐릭터를 가지고 공략 영상을 알려드릴 거고요. 지금 제 본캐는 영웅 사역마 중복 3개를 모아놨어요. 그래서 조만간 전설 사역마 합성을 한번 도전할 것 같고요. 그래서 다음은 이제 전설 사역마 도전하는 걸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